미역줄기에 이것 넣어 비린맛 없애고 부드럽고 쫄깃하게 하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염장되어 있는 미역줄기를 800g을 준비를 했는데요. 물에 소금을 다 털어서 씻어서 헹궈 놓을게요. 이렇게 미역줄기를 깨끗하게 소금이 떨어져 나가게끔 헹궈주면 돼요. 헹궈서 물에다가 미역줄기를 담가두지 마세요. 그럼 바로 요리를 해볼게요. 냄비에 물을 붓고 물을 끓여줍니다. 지금 물이 끓고 있는데요. 먼저 미역줄기를 삶아줄 때 비린맛을 없애는 게 1차적으로 중요해요. 바로 비린맛을 없애기 위해서 소주를 반 컵의 분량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바로 미역줄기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한번 끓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찬물에다가 오래 담가 놓지 않아도 짠기가 살짝 빠져서 아주 부드럽고 맛있는 미역줄기 요리가 되어집니다. 미역을 넣고 이렇게 팔팔팔 끓잖아요. 그러면은 바로 빼서 찬물에다가 건져주시면 됩니다. 불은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찬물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여러 번 헹굴 필요 없어요. 그냥 한 번만 헹궈주면 돼요. 이렇게 헹궈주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찬물에서 한번 헹궈줬잖아요. 미역줄기를 데쳐 놓았잖아요. 이거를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볼에다가 이렇게 좀 담아주고요. 이렇게 미역줄기를 뜨거운 물에서 한번 넣었다 빼줬잖아요. 짠기가 싹 사라져요. 이대로 사실은 그냥 무쳐만 먹어도 아주 부드러워요. 한번 끓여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미역줄기를 지금 다 이렇게 썰어 놓았잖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이게 미역줄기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면 비린맛이 1도 안 나요. 그리고 한번 이 상태에서 한번 제가 먹어볼까요? 부드러워요. 이렇게 부드럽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한번 살짝 이게 볶아주는 거거든요. 볶아주면 미역줄기를 오래 두어도 금방 상하지가 않기 때문에 살짝 볶아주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맛나게 살짝 볶아줄 건데요. 지금 한번 살짝 데쳤을 때 한번 이렇게 간을 보세요. 이렇게 간을 보고, 아, 이 정도 간이면 간을 얼만큼 넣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감이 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감안을 해서 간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여기다가 멸치 액젓을 2큰술을 넣어서 조물조물 묻혀 놓을게요. 소금을 넣으셔도 돼요. 소금을 넣으셔도 되는데 아무래도 멸치 액젓을 넣으면은 감칠맛이 나잖아요. 또 감칠맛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감칠맛 내는 거 있잖아요. 알아서 하세요. 항상 조금 감칠맛을 내기 위해서는 멸치 액젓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고요. 청주를 3큰술 넣어줘요.
또 이렇게 또 청주를 넣어주는 거는, 네, 청주가 없으면 소주를 넣으셔도 됩니다. 또 이렇게 넣어주는 거는, 네, 또 2차 완전하게 완벽하게 비린맛을 제거하기 위해서예요. 네, 이제 이렇게 해놓고요. 마늘을 8쪽을 준비를 했어요. 네, 마늘을 다져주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이 완전히 좀 크지가 않아요. 그냥 조금 중간 사이즈 정도 되는, 잘지는 않고. 네, 이렇게 해놓고요. 먼저 식용유를 한 큰술 웍에다 넣어주고요. 그리고 불을 켜주고요. 다져두었던 마늘을 넣어서 마늘 향을 내줍니다. 네, 마늘이 살짝 볶아지면, 네, 여기다가 무쳐놓은 미역줄기를 넣어줍니다. 볶아주세요. 생강가루를 2분의 1 작은 술을 넣어줘요. 생강가루가 없으면 생강즙을 넣어주셔도 되고요. 또 생생강을 쪄서, 네, 넣어주시면 됩니다. 타지 않을 정도로만 볶아주시면 돼요. 지금 센 불에서 지금 볶아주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지금 볶다 보면 이제 거의 그냥 탈 것 같은 느낌이 와요. 네, 그러면 이제 불을 약불로 해주고요. 제가 쓰는 인덕션은 4단에 놓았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네, 들기름을 넣어줘요. 들기름을 3큰술 넣어줘요. 네, 그리고 참기름도 3큰술 넣어줘요. 이렇게 해서 한번 휘리릭 저어주세요. 불을 약한 불에서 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렇게 한번 휘리릭 저어준 다음에 이제 불을 꺼주세요. 통깨를 곱게 갈아서 깨소금을 2큰술을 넣어주고요. 후추를 약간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역줄기 볶음을 부드럽고 비린내 없이 밑반찬으로 오늘 했습니다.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네, 어때요? 맛있겠죠? 찬물에 담가두지 않았는데도 간이 딱 맞아요. 미역줄기 볶음은 금방 했을 때 정말 맛있거든요. 근데 냉장고에 넣었다 먹어도 맛있어요. 오늘 미역줄기에 소주를 넣어서 비린맛을 확 없애고 부드럽게 오늘 요리를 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